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이벤트 던전 나오자마자 제가 잽싸게 달려와 봤는데요. 성장 던전의 일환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아공간 던전은 내가 원하는 만큼, 저는 이거 웨이브 형태로 나오다 보니까 웨이브에 나오는 몬스터를 사냥해서 성공을 하면 거기서 열쇠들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거라 생각했었는데 사실이 달랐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맨 처음에는 권장 전투력 10만짜리로서 도전 횟수 1회로만 갔다 올 수 있었고요. 여기를 갔다 오는 걸 보면은 중간에 다 잡게 돼가지고 모래시계 상자 1-3까지 완료가 되면요, 요걸로 획득할 수 있는 거가 모래시계 75개, 빛나는 모래시계 1개, 경험치 획득 물약 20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내일 되면 이제 다음번 2단계를 도전할 수 있겠죠. 2단계의 마지막까지 깨게 되면요, 모래시계 220개, 빛나는 모래시계가 1개에서 무려 25개로 크게 상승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중급 경험치 획득 물약도 15개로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3단계로 가게 되면요, 3-5까지 다 클리어하면은 모래시계 300개, 빛나는 모래시계 35개, 중급 경험치 획득 물약 20개로 줄 수 있다는 거. 하루 한 번씩 도전할 수 있는데 처음에 내가 세다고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씩 하나씩 깨야 되는데 한 번 깨면 이게 나오기 때문에 충전도 안 됩니다. 그래서 내일 15만짜리를 도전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클리어 하면은 아마도 5만씩 투력씩 올라가는 걸 봤을 땐 20만 투력짜리의 3단계가 나올 것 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거를 분석해 보건대 3단계가 끝나는 것 같아요. 네, 더 이상 4단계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론적으로 계산해 보실 때 매일 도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요런 엑셀 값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첫날에는 1회차 때는 75개, 1개, 2회차 때는 220개, 25개, 그리고 3회차부터는 300에서 35개. 이게 전투력 20만 수준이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은 다 클리어가 가능하실 거로 보이고요. 이걸 다 합해서 8회차까지 다 먹으실 경우에는 모래시계가 2095개, 그리고 빛나는 모래시계가 236개를 여러분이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하나에 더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빛나는 모래시계가 총 몇 개가 필요했느냐? 우리는 이 조각서를 통해 가지고 구입한다고 했을 때 이건 달마다가 아니고 날마다가 아니고 전체 일정의 횟수 제한이거든요. 즉 이거를 곱해 보면요, 총 SS급 제작 조각서는 180개가 필요하고요. 나머지 56개의 상자는 골드 랜덤 상자로서 돈을 뽑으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따 테스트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지금 우선으로 해야 될 거는 뭐냐? 제작 제한 횟수가 매일 단위로 있는 것 중에서 여러 가지 뽑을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현재 첫날에는 75개밖에 뽑지를 못했죠. 그럼 75개 갖고 무엇을 만들어야 되냐? 가장 효율적인 건요, 마르다노스의 불꽃가루. 이게 정말로 하나 만들 때마다 1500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첫날에 50개, 이게 원래는 100개가, 200개가 필요한 부분인데 200개를, 100개가 필요한데 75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다 만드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얘부터 다 만들고 남은 건 아웰의 숨결가루라든지 강화석으로 이렇게 늘어서 하셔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작에 참여하실 거라고 하면 이 마르도스의 불꽃가루와 아웰의 숨결가루를 처음에 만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갔다 와가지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벤트로 보시면 이렇게 활성화가 됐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만들 수 있는 부분은 이런 강화석 같은 거 만들고 싶겠지만 만들 수 있는 게 1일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최대 제작을 해서 10개 만들었고요. 왜냐면 이게 거래소에서 거래가 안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이템을 드랍한 걸 먹거나 이렇게 제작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이렇게 먹는 거고요. 나머지 내일부터는 요거랑 요거랑 같이 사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작에 보면은 또 빛나는 모래로 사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빛나는 모래시계를 몇 개를 모이는지 나중에 확인을 하신 다음에 하셔도 되는데, 가급적이면은 지금 당장 제작은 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이걸로 골드가 얼마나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골드 한번 볼까요? 일단 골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 만들었을 때 골드 랜덤 상자가 나왔고요. 이 랜덤 상자가 보면은 만에서 10만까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의미 있는 정도의 결과치, 사료가 150만인데 35,000을 행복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그걸 사는 것보다는 제작을 통해 가지고 황금 열쇠로는 이 조각을 내가 만들지 않을지언정 이게 기간이 지나면은 이 조각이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걸 30개를 다 만드셔도 골드가 풍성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내가 투력이 낮은데 이거 과연 20만짜리 3단계를 내가 돌파할 수 있을까요? 라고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여러분들 반드시 요거 상금 물약 같은 걸 먹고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중요한 거는 요거 뭐 민첩, 힘, 지능인데 이걸 왜 다 먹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효과가 보시면요, 그냥 민첩 뭐 이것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체력도 같이 올라갑니다. 체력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던전형, 이벤트형을 참여한다고 했을 땐 요거 3개를 먹으면 체력이 9가 올라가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다 버프를 다 먹으신 다음에 참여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투력이 20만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3단계를 뗄 수 있습니다. 무빙도 잘 하시면은 충분히 깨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벤트 이거 클리어 하는데 뭐 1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호피처럼 막 하루 종일 잡아야 되는 거 아니니까 참여하시고 반드시 SS 제작서, 나중에는 재료가 더 많이 풀릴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쯤 하나씩 마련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항상 가장 빨리 프리스톤테일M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